어, 새벽에 이제 듣는 기도를 하다가요. 어, 주님께서 이제 자리에 누워보라고 하셨습니다. 어, 환상을 이제 보여준다고 하셨습니다. 어, 몇 컷을 보여주셨습니다. 과자 봉다리, 그 초코파이 봉, 봉다리 있잖아요. 그런 걸 보여주시면서요. 알맹이는 없고 껍데기만 있다 그래요. 알맹이 누가 먹었니? 그럽니다. 어, 글쎄 누가 먹었겠죠. 그러면 이것은 무엇이냐? 쓰레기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래 나는 가라지를 쓰레기로 본다. 알맹이가 없는 쓰레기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냐. 나도 옛날에 기도 많이 했어. 나도 옛날에 성령 충만했어. 알맹이가 들었을 때 그들은 어, 이전에 쓰레기가 되기 이전의 상태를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 자기가 쓰레기라는 것을 그렇게 고백한다 그러십니다. 예. 음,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갑자기 이제 꿈을 꿔줬어요. 정신이 없었습니다. 꿈으로 갔어요. 꿈속에서요. 어떤 집회인데요. 어, 내 테이프를 틀어놨어요. 내 녹음 테이프를 틀어놓고 크게 틀어놓지 않고 소리가 더 컸으면 좋겠는데 어, 크게 틀어놓지 않고 무슨 기도회 같아요. 어, 내 소리가 이제 아주 그, 어, 그 사람이 많지는 않은데 교회인데요. 기도회 같더라고요. 어, 내 소리가 이제 음악 소리가 틀어, 틀어져 나오는데요. 어, 영어 찬양도 있고 한국어 찬양도 있고 어, 어, 주를 위해 살리, 어, 주를 위해 살리라, 어, 경배하며 삽니다.
This is my desire to honor you. 아, 이 곡이 이제 한국어로 내가 찬양하는 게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맨 뒤에 앉아있다가요, 일어나서 어, 따라서 불러요. 따라서. 근데 이상하게 사람들은 소리를 안 내고요, 듣기만 해요. 나 혼자 따라 불러요. 그냥 좋아서. 어, 그러다가요, 나중에는 소리가 좀 작아지는데요. 아, 왜 소리를 저렇게 답답하게 틀까 생각해요. 음, 근데 이제 이번에는 신곡 new song인데요. 내가 멘트로 시작해요. 멘트를 하면서 어, 가사를 어, 뭐라 뭐라 얘기를 하는, 가사를 읽는 것 같아. 어, 그러다가 이제 노래를 시작합니다. 아, 내가 조금 전에 이제 잊어버릴까봐 녹음을 했는데 굉장히 익숙한, 익숙한 멜로디입니다. 예. 뭐라고 하는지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네, 멘트하는 소리는 들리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아무튼 기록을 해놨습니다. 참 잘한다고 생각됐어요. 내가 들어도 소리는 좀 작았었는데 어, 여러 가지 이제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아, 나는 이사를 가야 되는데 교회를 하긴 해야 되겠고 이사를 가긴 가야 되겠고 어, 이십사 시 기도 처소를 해야 되겠고 어, 어, 남녀 구획을 나눠야 되고 굉장히 복잡하고 미묘한 안전이 최우선이다. 어, 너무너무 힘든 숙제입니다. 그러나 이제 해내야 돼요. 그러나 해내야 됩니다. 어, 자, 어, 어, 내가 이제 월급을 받을, 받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월급을 받기 위해서 자격증을 따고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은 내가 너를 지지한다. 어, 그 생각은 참 좋은 기회다. 찬스다. 그 정도 월급이면은 교회를 열 수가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주님. 근데 우리가 이사를 가야 되는데 도대체. 그래서 이제 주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약간의 지연을 시켰다. 두 달, 두세 달 지연시켰다. 아, 올해는 그냥 준비하고 내년부터 출발이다. 내년부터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일을 잘해요. 나는, 나는 하이퍼예요. 하이퍼. 나는 그 누구보다 일을 잘해요. 나는 나를 믿습니다. Worship 댄스 할 수 있는 어, 그런 worship 댄스와 기도, 기도 처소와 예. 오늘은 그러니까 어제 내가 쓰레기를 만났거든요. 착한 쓰레기. 말이 안 통했어요. 착한 쓰레기. 불쌍했습니다. 음, 근데 말이 안 나와요. 그 쓰레기 앞에서 나는 말이 안 나와요. 무슨 말을 해도 못 알아쳐먹어. 너무 어, 어, 귀신이 그 착한 쓰레기 안을 점령하고 있어서요. 머리끝에부터 발끝까지 안 아픈 데가 없어요. 말이 안 통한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에 어, 매우 불쾌하고 불편했어요. 음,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기가 막혔는데 그 어지러웠어요. 어지러웠어요. 그 여자가 계속 떠들고 나는 기가 막혀서 말을 못하고. 그래서 집에 와서 가만히 생각했어요. 창세기 때 하나님이 최초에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혼돈과 공허 속에서 그 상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기 이전의 상태, 당신의 상태는 어지러워, 혼란스러워, 나를 미치게 해. 당신과 같이 사는 사람은 어떨까? 당신으로 인해서 당신의 남편과 자식들은 고통받고 있어. 근데 당신이 그들을 위해서 요리를 하고 돈을 벌어다 주고 청소를 해준다고 해서 당신은 그들에게 그들을 점령하는 거야. 어. 점령하고 모든 걸 뺏어. 자유를 뺏고 더 나은 삶을, 미래를 뺏어. 당신은 사악한 귀신이야. 착한 귀신. 당신의 정체를 알았을 때 나는 어지러워. 기가 막혔어. 돕고 싶었지만 당신은 틈을 주지 않아. 절대로. 나에게 틈을 주지 않아. 마칠게요. 종교인은 썩어 문드러져서 개고생하다 지옥 갑니다. 마칠게요.